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행정구역에 대해 알아보았던 것 기억하나요? 오늘은 우리 지역의 상징에 대해 알아봅시다. 지역은 기후나 자연환경, 지리적 위치에 따라 특성이 다릅니다. 그래서 지역에서는 각 지역만의 특성을 이용해서 상징을 만들어요. 예를 들어 지역의 상징 마크, 캐릭터, 슬로건 등의 지역의 특성이 담겨 있지요. 상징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상징이라는 단어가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상징이란 추상적인 개념이나 사물을 구체적인 사물로 나타낸 것을 말해요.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대전의 상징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상징 마크예요. 한 번씩 본 적이 있는 친구들도 있죠? 상징 마크는 대전의 이미지를 대표하는 시각적 상징을 말해요. 이 상징 마크에는 국토, 교통, 행정, 과학, 문화, 유통의 중심지로 도약하고자 하는 대전 시민의 꿈과 이상이 담겨 있어요. 다음으로 살펴볼 상징은 대전의 캐릭터예요. 대표적인 대전의 캐릭터는 한꿈이와 꿈돌이예요. 어린 왕자 모습의 한꿈이는 과학과 미래라는 대전의 이미지를 상징해요. 당당하고 씩씩한 대전 시민의 용기를 담은 모습으로 청명한 자연환경을 표현했어요. 꿈돌이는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 공식 마스코트로 과학기술, 산업발전을 뜻하고 꿈과 희망을 주는 우주 아기요정의 모습이에요. 마지막으로 살펴볼 상징은 꽃, 나무, 새입니다. 대전의 상징 꽃은 백목련이에요. 우아하고 품격 높은 대전 시민의 정신을 상징하고 있어요. 대전의 상징 나무는 소나무예요. 사시사철 푸른 소나무는 변하지 않는 절개를 상징하지요. 대전의 상징새는 까치예요. 아침에 까치가 와서 울면 반가운 손님이 온다는 이야기를 지닌 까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새지요. 오늘 상징에 대해 알아보고 우리 지역의 상징들까지 알아보았어요. 오늘 알아본 상징 말고도 슬로건, 대전 상징색 등 다양한 상징들이 있답니다. 우리 지역의 다른 상징이 궁금한 친구들은 대전시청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